그래서 보면은 물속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압력이 세지는데 이 압력이 센 동안 나는 똑같이 호흡을 할 거고 호흡을 하다 보니까 혈액에 질소가 녹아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 녹아 들어간 질소가 밑에 있을 땐 괜찮은데 우리가 다시 올라오겠죠. 올라오면 압력이 어떻게 돼요?
혹시 강준이 들어왔나요?
어, 지금 강준님 들어왔어요. 아까 셋이었는데 다시 둘 됐네.
안 들어왔. 네, 아, 들어왔다.
응, 강준님 들어왔어요. 좋아요. 자, 우리 물 밑으로 내려가면서 압력이 높아졌어.
네.
이 높아진 상태에서 내 혈액에 질소가 녹아 들어갔어요. 근데 다시 우리는 수면으로 나와야겠죠. 수면으로 나오기 위해서 물 위로 올라올 거예요. 점점 얕아져. 그랬을 때 압력은 어떻게 돼요?
줄어들죠.
어, 줄어듭니다.
그쵸? 압력이 줄어들어요. 압력이 줄어들면 기체의 용해도는 어떻게 돼요?
낮아지죠.
그쵸?
낮아집니다.
낮아져요. 그러면 내 몸에서 사이다가 되는 거예요, 내 몸이. 혈액에 녹아 있었던 기체들이 내가 올라오게 되면 딱 탄산 버블처럼 그 질소 버블이 생기겠죠. 상상하면. 근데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결국에 호흡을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호흡을 통해서 얘네들을 내뿜어야 돼요. 그래서 감압병을 방지하는 방법은 천천히 상승하면 돼요. 얘네들이 우리가 갑자기 확 올라오게 되면 온몸에 있는 혈관에서 버블이 생기겠죠. 미세 버블이 생겨서 그 버블들이 내 혈관을 막게 되면 그게 감압병이에요. 혈관을 막는데 그게 만약에 뇌에서 막았어? 그러면 뇌출혈, 뇌경색 이렇게 되는 거고 하반신에서 마비가 됐어? 그럼 하반신 마비가 돼요. 팔에서 뭐 막혔어? 그러면 팔 못 쓰는 거예요. 심장에서 막혔어? 그럼 심장이 멈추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 되게 무서운데 무서운 거 사실 맞거든요. 근데 그걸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은 엄청 쉬워요. 천천히 올라오면 돼요. 얘네들이 전부 다 기체화하기 전에 우리가 숨만 쉬고 있다면 계속 혈액은 움직일 거고 내 폐포를 통해서 내 호흡을 통해서 다시 나갈 거기 때문에 이 질소가 버블이 되기 전에 다시 천천히 밖으로 내보내주면 되는 거예요. 기체 교환을 계속 하면 된다. 어렵지 않죠?
네.
그래서 결국에 제일 중요한 게 잠수병 혹은 감압병인데 이 감압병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천천히 상승을 하고 두 번째 방법이 안전정지라는 거를 할 거예요. 자, 일단 천천히 상승 도대체 얼마나 천천히 하는데 얘는 1분에 9m를 가요. 9m per minute인데 야, 그럼 내가 속도 측정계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닌데 어떻게 해? 물론 속도 측정계 우리의 컴퓨터가 그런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내가 컴퓨터가 당장에 없잖아요. 그랬을 때 어떤 속도로 올라가냐면 우리가 상승할 때 부이를 띄울 거예요. 이 상승 라인, 상승 SMB라고 하는 상승 라인, 소시지 같은 걸 쏘고 그 선을 보면서 올라갈 건데 내가 아직 내 몸을 컨트롤하지 못하고 그런 속도를 잘 몰라라고 했을 때 손바닥 있죠. 이 손바닥이 보통 15cm거든요. 1초에 15cm씩 손바닥 하나씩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1, 2, 3, 4. 이 정도의 속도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지속적으로 내가 계속 호흡을 하면서 상승해주면 내 몸에 녹아있던 질소를 다시 밖으로 빼낼 수 있고 그게 감압병 혹은 잠수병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다. 그리고 이것보다도 더 안전하게 일단 천천히 올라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해줘야 되는 거는 안전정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안전정지라고 하기도 하고 뭐 주먹을 하기도 하고 그래요. 이거 수신호는 다시 알려줄 거예요. 이 안전정지는 5m 지점에서 3분간 멈춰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아까 부력 세 가지 배웠죠. 내가 원하는 그 5m 지점에서 멈춰 있으려면 뭘 맞출 수 있어야 돼요?
정보를.
맞아요. 중성 부력을 맞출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중성 부력이 중요한 거예요. 밑에서 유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감압병을 방지하기 위해서 3m, 5m 지점에 멈출 수 있는 것. 저거는 6에서 3m 사이면 되는데 그 사이가 5m라서 보통 5m에서 멈춰요. 그 베리에이션, 그 간격 안에 내가 들어가서 3분 동안 호흡을 하면은 그게 다 인정이 돼요. 그래서 컴퓨터에서도 그거를 인정을 하고 함께 들어갔었던 사람들의 컴퓨터 중에 제일 늦은 사람이 오케이가 됐을 때 우리는 다 같이 상승할 거예요. 자, 어쨌든 그럼 감압병을 예방하기 위한 건 뭐가 있다? 두 가지 방법.
천천히 상승하고
천천히.
그치? 천천히 상승하고 두 번째.
안전정지.
맞아요. 안전정지는 몇 미터에서 몇 분?
5m에서
5m에서 3.
맞아요.
3번.
5m에서 3분. 감압병이 어렵지 않죠? 우리가 제일 위험한 첫 번째 생리학을 배웠어요. 두 번째는 색전증이라고 해서 air embolism이라고 하는 건데요. 방지법은 되게 쉬워요. 꾸준히 호흡한다요. 이거는 쉽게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호수에 물을 켰어요. 물을 켰다가 물이 그냥 지속적으로 계속 지나가면 호수에 빈 곳 없이 물이 계속 지나가죠. 근데 내가 만약에 호수를 켰다가 멈추고 켰다가 멈추고 켰다 멈췄어. 그럼 어떻게 돼요?
호수에
막히지 않을까요?
일부에는 물이 있고 일부에는 물이 없어요. 일부엔 물이 있고 일부는 물이 없어요. 그렇겠죠. 왜 빨대도 이렇게 지속적으로 계속 빨아들이면 계속 계속 뭐가 들어오는데 빨다가 멈췄다 빨다 멈췄다 하면 그 사이가 되게 다시 공기가 생기잖아요. 말 그대로 우리 혈액에 혈관에 공기가 들어가는 거예요. 공기 방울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 생물 실험 같은 거 하면 토끼 같은 거 죽일 때 되게 자 죽이는 표현이니까 좀 그런데 토끼를 해부하기 위해서 토끼를 죽이는 방법이 몸에 신장이나 장기에 손상을 입히지 않고 죽이는 방법이 토끼 귀에 혈관이 많죠.
음.
이 혈관에다가 피스톤으로 공기를 주입하거든요. 이게 색전증을 이용해서 죽이는 방법이에요. 혈관에 공기가 들어가서 그곳이 막히는 거예요. 막히니까 순환이 안 되고 그래서 점점 마비가 돼서 죽어요. 색전증도 똑같은 거예요. 우리의 혈관에 근데 그 색전증이 이제 어디에 나타나냐에 따라서 뭐 심장에 나타나면 더 심각해지는 거고 뇌에 나타날 수도 있고 감압병이랑 비슷해요. 다만 감압병은 전신에 동시다발적으로 미세 버블들, 질소에 의한 미세 버블들이 팍 생기는 거고 색전증은 조금 조금 덩어리가 큰 공기가 툭툭 막는 거예요, 혈관을. 그래서 얘를 방지하는 방법은 꾸준히 호흡한다. 되게 쉽죠? 방지하는 방법은 너무 쉬워요. 우리가 호흡에는 들숨과 날숨이 있었죠. 근데 나도 모르게 물에 들어갔을 때 이제 공기는 제한적이다 보니까 이 제한된 공기를 왠지 조금 쓰고 싶어서 숨을 참는 경우들이 있어요. 혹은 어딘가에 집중하다 보면 내가 숨 쉬는 거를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제가 물속에서 이런 수신호를 할 거예요. 이런 수신호는 공기 빼내라는 수신호예요. 내일 이제, 아, 목요일에 할 것 중에 호흡기 되찾기라는 게 있거든요. 말 그대로 물속에서 내가 호흡기를 뺐다가 다시 착용하는 거예요. 근데 얘를 하기 위해서 입에서 호흡기를 뺐죠. 그랬을 때 호흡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내셔야 합니다.
어, 네.
그쵸. 내쉬면 돼요. 그래서 사람들, 어? 입에서 호흡기 뺐으니까 나 숨 못 쉬어요. 라고 해버리고 입을 꽉 다물고 있어요. 근데 꽉 다물고 있는 게 아니라, 아, 나의 숨은 들숨과 날숨이 있기 때문에 호흡기를 입에서 뺐다면 날숨으로 버블버블을 조금씩 내뿜어주면 돼요. 그냥 말 그대로 공기가, 아, 내 몸이 계속 순환하고 있어 라는 거를 알려줄 정도만 후 이렇게 공기를 내뿜어주면 돼요. 어렵지 않죠?
여기까지가 색전증이었어요.
네.
네.
그 다음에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경험하기는 어려운 친구들이에요. 질소 마취, 산소 중독인데요. 질소 마취는 보통 30m 이상 지점에서 느껴요. 질소로 호흡을 하다 보면 약간 몽롱하고 머리가 아프고 술에 취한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말 그대로 아까 우리 혈액에 질소가 너무 많이 녹아들었을 때 살짝 약간 뿅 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보통 술 알딸딸한 느낌처럼 약간 판단 능력이 흐려질 수 있어요. 그래서 교재, 저희가 다 다음에 교재를 줄 건데 교재 같은 데서 보면은 이렇게 사람 눈에 빙글빙글 골뱅이가 돌아가고 물고기한테 막 안녕을 하고 이런 그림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이것처럼 질소마취에 온 사람을 보면 눈빛이 조금 풀려 있어요. 눈이 풀려 있고 약간 판단 능력이 흐려지다 보니까 물속인데 괜히 호흡기를 빼려고 한다던가 마스크를 벗으려고 한다던가 이런 이상 행동을 해요. 그러면 우리가 다이빙은 무조건 버디 시스템이라고 해서 무조건 둘 이상의 사람이 어쨌든 페어를 해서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물론 둘이 동시에 오면 어쩔 수 없지만 우리가 이제 질소마취라는 게 있다라는 개념을 알았을 때 내 버디가 물에서 이상 행동을 보여. 그러면 아, 이 사람 지금 질소마취가 조금 왔구나를 알 수 있겠죠. 얘가 왔을 얘는 방지하는 건 없고 얘가 왔을 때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은 조금 위로 올라와요. 우리가 수면으로 보통 내려가던 중에 왔다 하면 조금 위로 올라가요. 그러면 다시 괜찮아져요. 쉽죠? 그래서 얘 좀 이상하다 그러면 얘 끌고서는 살짝 수면으로 올라가요. 조금 위로 올라가면 애가 말짱해질 거예요. 그리고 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좀 흔들어 주거나 해서 그러면 이 사람도 조금 올라왔을 때 정신이 돌아올 거예요. 가볍게 오거든요, 보통. 그러니까 그 가볍게 왔을 때 버디끼리 그거를 알아차려줘야 돼요. 그래서 물속에서는 아무리 내가 다이빙을 잘한다고 해서 그냥 나만 막 돌아다니면 안 되고 내 버디끼리가 서로의 생명줄이기 때문에 서로 봐주고 한 번씩 체크해주고 나, 내가 물속에서는 나의 모습을 볼 수가 없잖아요. 거울이 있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나의 모습을 볼 수 없다 보니까 내 장비에 어딘가 문제가 생기는 거를 바로 캐치하지 못해요. 물속에서 많이 둔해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버디들이 서로 체크해 주는 거예요. 장비에 이상이 있어서 버블이 막 나오고 있어. 그러면 너 장비 이상하니까 뭐 어떻게 됐다. 아니면 벨트가 뒤에서 풀렸을 수도 있어요. 벨트 풀렸으니까 가서 도와주기도 하고. 그래서 서로서로 도와줘야 되는 버디 시스템이고 질소 마취 역시도 내 버디가 조금 얘가 좀 이상해 보여? 하면 정신 차리게 살짝 올려가서 구해준다. 어렵지 않죠?
다음에 산소 중독은 우리가 아까 내가 공기통이라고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우리는 100% 산소로 호흡을 하지 않아요. 100% 산소는 의료용이에요. 내가 지금 긴급하게 산소를 투여받아야 될 때만 산소로다가 호흡을 하고 산소의 배합이 조금 높은 걸로 호흡을 하지 일반적으로는 그냥 지금 우리 대기에 있는 이 공기를 갖다가 압축해서 만든 압축 공기로 호흡을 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배운 사람들이기 때문에 "야, 나 스쿠버 다이빙 배웠어" 라고 했을 때 제일 중요한 거 공기통이라고 말한다. 산소통이라고 말하는 순간 진짜 그 주변에 다이빙 좀 한다 하는 모든 사람들이 "야, 너그 선생님 누구야? 네 강사 누구냐?" 이 말 나오거든요. 어디 가서 절대 산소통이라고 하시면 안 돼요. 알았죠?
네.
네.
음. 그래서 산소 중독이 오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왜 산소는 진짜 강한 산화물질이잖아요. 그래서 온몸이 막 뒤틀리고 아프고 그렇대요. 그래서 산소로 호흡을 하지 않는 거고 우리가 산소에 너무 과하게 노출됐을 때 산소 중독이 올 수 있다. 근데 일반적인 스쿠버 다이빙을 그냥 하는 상황에서는 노출될 일은 없어요. 여기까지가 제일 기본적인 생리학들이었어요. 그러면 이제 다이빙을 갈 때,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다이빙을 갈 때 지켜야 될 수칙들이 있어요. 그 수칙들 어떤 거 알려줄 거냐면, 자, 수칙들은, 수칙들 하기 전에 우리가 가서 배울 것들이요. 마스크 clearing, 호흡기 되찾기, BCD 탈부착. 이거는 이제 물에서 가서 바로 가르쳐 줄 거고, 웨이트 탈부착, equalizing, 안전정지. 여기까지 해볼 건데, 자, 여기서 일단 제일 중요한 건 equalizing. Equalizing 들어봤어요?
네.
뭐예요? 설명해 봐봐요.
그 귀에 압력이 높으니까 그거 코 막아가지고 뚫어주는 거.
맞아요. 그러면 equalizing은 우리 아까 배웠었던 법칙 중에 무슨 법칙과 관련된 걸까요?
어, 보일입니다.
보일 법칙.
오, 맞아요. 오, 똑똑하네. 이번에 친구들은 다 똑똑하네요. 맞아요. 우리가 물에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압력이 차요. 압력이 이렇게 강하다 보니까 내 귀에 압력이 이렇게 밀어내는 압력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얘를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압착이 되는 거예요. 그럼 얘를 다시 평형을 맞춰줘야 돼요. 근데 이거는 물속에 들어갈 때는 깊이가 깊어지니까 압력이 커져서 우리가 안으로 이렇게 압착이 되는 거고 반대로 비행기 탈 때 귀 먹먹하죠.
네,
그때는 약해지니까 또 먹먹해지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 사람들마다 이퀄라이징이 잘 되는 사람이 있고 안 되는 사람이 있고 되게 다양해요. 어, 누군가는 그냥 침만 삼켜도 되는 경우도 있고요. 다양한데 우리는 이퀄라이징 방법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발살바라는 방법이랑 프렌젤이라는 방법이 있어요. 프렌젤이라는 방법은 이 위에 연구개나 이런 구강 구조에 공기를 이용해서 하는 거고 그래서 프리다이빙에서 많이 사용해요. 물론 스쿠버에서도 발살바를 할 수 있으면 너무 좋지. 근데 제일 기본적인 우리 스쿠버에서 쓰는 방법은 발살바라고 해서 횡격막에서부터 공기를 밀어냄으로 인해서 부비동에 있는 공기를 뿜어내 주는 거예요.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우리 코 잡고 숨을 들이마셔봐요. 들이마시면 귀가 어떻게 돼요? 한번 해볼게요. 좀 이상하죠?
네,
자, 그렇게 들이마셔서 이상한 상태에서 다시 코를 잡고 흥 하고 코로다가 바람을 넣어봐요. 들이마셨을 때 멍멍했다가 코로다 바람을 다시 밀어내면 어떻게 돼요?
뚫립니다.
어, 뚫리는 거 느껴졌어요?
네.
이거예요. 이거를 그냥 물에서 하는 거예요. 물에서 깊이가 계속 달라지기 때문에 달라질 때 수시로 해주는 거예요. 내가 귀에 압력이 느껴졌을 때 하면은 이미 늦고 아파졌을 때 하면 이미 늦어요. 그냥 수시로, 처음에는 수시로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냥 코 잡고 흥 밀어내는데 이거를 너무 갑자기 흥 하게 되면은 얘네들도 결국에 되게 얇은 막이다 보니까 이 막이 확 팽창하게 되면 반대로 찢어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냥 지그시 약간 꾹 눌러낸다고 생각하고 코 잡고 흥 해주면 돼요. 어렵지 않죠? 이건 물속에서 한 명씩 한 명씩 제가 바닥까지 내려가 볼 거예요. 우리 몸이 한 번도 그 압력을 경험해 본 적이 없어서 처음엔 잘 안 될 수 있어요. 근데 그걸 제가 한 명씩 들고 내려가서 물속에서 뚫어보고 괜찮아졌다라고 하면 그다음부터는 적응이 잘 될 거예요. 근데 얘는 만약에 내가 다이빙을 하는 날에 비염이 있거나 혹은 코감기에 걸렸거나 원래 조금 비염 있는 사람들은 잘 안 될 수 있고 감기약을 먹거나 아니면 컨디션이 안 좋으면 또 그때도 안 될 수 있어요. 되게 컨디션에 따라 예민한 거다 보니까 어, 나는 왜 이퀄라이징 안 되지? 할 필요도 없고 그냥 천천히 해보면 돼요. 네, 이퀄라이징을 수시로 한다. 그다음에 안전정지 아까 말했던 거 뭐였죠? 안전정지? 몇 미터에서 몇 분?
5m에서 분.
5m에서 3
맞아요. 5m에서 3분. 그 다음에 상승할 때 공기는 뺀다라고 되어 있어요. BCD, BCD에는 보면은 공기를 넣는 것과 공기를 빼는 것 버튼이 두 개가 있어요. 디플레이터, 인플레이터라고 하는데 일단 물에 내려갈 때, 하강할 때는 공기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되나요?
빼야 돼요. 물속에 가라앉아야 되니까. 튜브에 공기 빵빵하면 물에 뜨잖아요. 물에 나는 가라앉아야 되는 스쿠버 다이빙이니까 공기를 뺄 거예요.
음,
그러면 물 밑에서 이제 다시 위로 올라올 거예요. 올라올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공기를 넣었나요?
땡! 이래서 틀릴 수 있어요.
네?
올라올 때도 공기를 뺄 거예요. 왜일까?
아, 채워진 상태로 올라오면 터지지 않을까요?
오, 무슨 법칙에 의해서요?
어,
헨리 씨가 아니라 보일 씨.
아, 보이,
맞아요, 맞아요. 아, 똑똑해, 똑똑해. 아, 나 지금 너무 만족스러워. 맞아요. 우리가 결국에 물속에 있을 때 공기의 크기가 만약에 내가 지금 물속에 있을 때 요만한 공기였어요. 근데 이 공기가 물 위로 가면 갈수록 어떻게 해요? 부피가
터지죠.
커지겠죠. 아까 페트병이 내려가면 작아졌고 올라오면 커지는 것처럼 커져요. 그러면 이 커지는 게 계속 계속 커질 수 있으니까 안 되겠죠. 우리는 계속 일정한 공기의 크기를, 그러니까 부피를 유지시켜줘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공기의 부피가 커질 테니까 다시 공기를 빼줘야지만 이만한 크기를 유지할 수 있겠죠. 상상할 수 있죠.
네.
약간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내가 갖고 있는 공기의 분자수는 사실 똑같아요. 분자수는 똑같은데 우리가 호흡할 때나 호흡할 때 들이마시는 숨 똑같은 양을 먹겠죠. 그 부피만큼. 내가 이렇게 한번 들이마실 때 뭐 예를 들어서 500ml를 들이마셔. 다시 내뿜을 때도 500ml를 내쉬어. 이것처럼 내 BCD 공기에도 500ml를 갖고 있었어. 근데 거기에 있는 분자수는 똑같지만 물에서 물 수면이랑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주변에서 누르고 있는 힘이 약해지다 보니까 애들이 더 막 자유롭게 뛰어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피가 커져요. 이 부피가 커지니까 좀 내보내줘야 돼요. 내보내줘서 다시 일정한 부피를 만들어주는 게 중요해요. 나 이때 그럼 공기를 내보내지 못해서 풍선이 엄청 커졌어요. 풍선이 엄청 커지면 올라오는 속도가 어떻게 되겠어요?
까지죠.
빨라지겠죠. 올라오는 속도가 빨라지면 무엇이 위험하죠?
그 감압병.
감압병.
그쵸. 잠수병 혹은 감압병의 위험에 노출되게 돼요. 너무 똑똑하잖아. 이해 갔죠? 그래서 꼭 지켜야 될 한 가지. 상승할 때는 공기를 빼준다.
된다.
뺍니다.
이것까지만 기억하면 돼요. 아, 진짜 잘했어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오늘 일단 우리 장비 배웠죠? 장비는 프리다이빙이랑 스쿠버 다이빙이 나눠져 있는데 그중에서 스쿠버 다이빙에서 필요한 것들은 호흡기, 부력 조절 장치, 공기통. 이 세 개가 제일 메인이에요. 뭐뭐 있다고요?
호흡기,
호흡기, 부력 조절 장치,
공기통.
맞아요. 공기통. 이렇게 세 가지가 스쿠버 다이빙과 프리다이빙에 비교되는 장비고요.
공기통,
그리고 뭐 슈트의 역할이 뭐가 있었죠?
외부로부터 보호하는 거랑
음,
체온 조절,
음.
그리고
부력 조절.
맞아요.
네,
체온 조절, 부력 조절, 그 다음에 외부로부터의 내 스킨 조절, 아니, 스킨 보호. 헉, 진짜 너무 똑똑하다. 자, 그리고 제일 어려웠었던 법칙들이 있었죠. 크게 쓰이는 법칙이 보일의 법칙과 헨리의 법칙이 있었어요. 보일의 법칙은 무엇과 무엇의 어떤 관계죠?
부피랑 압력의 반비례.
맞아요. 부피는 압력에 반비례한다. 자, 그럼 이제 강준님이, 아, 지금 강준님 대답했다. 예건님이 헨리의 법칙 대답해 볼게요.
그 압력이 이제 커질수록 용해도도 같이 커집니다.
맞아요. 그러면 헨리의 법칙과 관련된 생화학, 우리 뭐 있었죠? 생리학?
어, 그, 그 색전증?
감압병.
감압병.
아, 감압병, 네.
감압병. 맞아요. 감압병은 물속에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혈액의 질소가 녹아들었기 때문에 위험한 거였죠. 용해도에 의해서. 그러면 이 감압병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
천천히 상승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 뭐 있었죠?
안전정지.
안전정지.
맞아요. 안전장치는 어디에서 얼만큼?
5m에서 3분.
5m에서 3분.
맞아요. 이거 다 기억해야 돼요. 너무 잘하고 있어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색전증은 뭐였죠? 아까 예건님이 말했던 색전증?
색전증, 그 공기가 이제 혈액 속에, 아, 질소가 해가지고 위험한 거.
공기.
공기가. 공기방울이 혈관을 막는 거예요.
아, 공기방울이 아, 혈관에
그래서 진짜 색전증이 air embolism, air embolism. 그러니까 영어가 오히려 쉬워요.
에어 아,
Air embolism이라서 air, 결국 공기가 막는 거예요. 그거를 방지하기 위한 방법은 뭐가 있었죠?
꾸준히 호흡합니다.
맞아요. 꾸준히 들숨과 날숨을 호흡해 주는 거예요. 꾸준히 호흡한다. 좋아요. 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강할 때는 공기를 넣는다, 뺀다?
빼요.
빼줍니다.
그쵸? 하강할 땐 공기를 뺐어요. 그럼 상승할 때는 어떻게 하죠?
뺍니다.
똑같이 빼요.
맞아요. 끝! 다 했다, 다 했어. 어렵지 않죠?
아,
자, 또 궁금한 거 있나요?
어,
즉, 그러면,
궁금, 아, 강진님 먼저.
음,
에?
네, 말하세요.
아, 예건이 먼저 봐. 음.
아, 나 저, 그, 저 궁금한 게, 그, 어디, 그, 빨리 내려갈 때 이제 위험한 게 있나요? 그 이퀄라이징 빼고.
이퀄라이징이 제일 위험하고요. 아까 말했듯이 그 질소 마취가 조금 위험할 순 있어요.
아.
근데 보통 30m 이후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우리가 내려가는 거에서는 크게 문제.